안녕하십니까. 온 세상 모두가 맨정신으로 행복하길 바라는 주극플래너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십이월 첫째 날입니다. 어, 드디어 한 달밖에 안 남았어요. 이천이십오 년 예, 시작한 지가 <laughs> 엊그제 같은데 말이죠. 도대체 뭘 했냐 싶을 정도로. 어. 근데 정신없이 달려오긴 했어요, 저도. 어. 근데 남아있는 게 딱히 뭐. <laughs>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예, 많은 사람들이 남아있습니다. 예, 그게 이제 예, 자랑이라면 유일한 자랑인 것 같습니다. 예. 어, 제가 아, 요새 계속 지금 어, 굉장히 계속 일정이 계속 있어가지고 제가 본래 이렇게 막 빠박빠박한 일정을 잘 소화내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되게 잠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잠이 부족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예, 항상 말씀드리는 열여덟 년째 불면증, 예, 오랜 기간 동안을 불면증을 겪다 보니까 막상 잠이 들고 싶을 때 제대로 잠이 오질 않죠. 그러다 보니까는 피곤함에도 불구하고 계속 밀려요. 어, 저도 이거를 정말 오랜 기간 예, 고민을 했고, 어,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를 해봤고, 어, 그런 속에서 뭐라고 해야 할까? 정답은 없어요. <laughs> 일단, 예, 전 그러니까 술을 끊고 나서도 십여 년간을 거진, 물론 병원 생활할 때는 정말 놀랍게도 예, 강제적으로 다 같이 자는 시간에 예, 해야 하니까 뭐 그나마 예, 병원 생활 하는 동안에는 잘 잤는데 예, 사회로 나오니까 바로 이게 힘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을 진짜 많이 창안을 했는데, 그래도 그 와중에 제가 어, 알아낸 노하우, 예, 불면을 해소, 완벽하게 해소하는 건 없어요. 제가 이 불면증에 관한 이야기도 제가 영상을 몇 번 남겨드린 적이 있잖아요. 그 이야기를 이제 다시 한번 해볼 텐데요. 어, 체력 관리 이건 진짜 개인적으로 챙기셔야지. 이거 어, 제가 뭐, 예, 어, 뭐 저도 뭐 이렇게 막 확 잘하고 그런 건 아니라서 너무 근데 교과서 같은 이야기 있잖아요. 규칙적인 생활, 규칙적인 운동, 규칙적인 식사, 뭐 이거, 이거 너무 교과서 같은 이야기인데 이게 현실에서는 잘 하기 힘들잖아요. 예. 그런데 그런 게 동반이 돼야 수면도 규칙적으로 잘 잘 수 있다는 건 확실해요. 근데 예, 힘들죠. 예. 그래서 이제 최대한 어, 그나마 완화시킬 수 있는 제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들을 그나마 공유를 해드릴 텐데요. 일단 어, 여러 이미 여러분들 다 경험해본 이야기들은 다 제껴두고, 확실한 건 습관이라는 거, 잠도 습관이라는 거예요. 그건 정말 확실해요. 그래서 어떤 지점이, 어떤 지점이 되면 잠을 자야만 하는 그런 지점이 있어요. 물론 어, 그렇게 되기까지는 처음에 단주를 이제 막 시작해서 육 개월 차가 안 되신 분들은 어, 되게 마음도 불안정한 상태고 신체도 되게 많이 불안정한 상태이기 때문에 쉽지 않을 거예요. 근데 그때 제가 택했던 방법은 어, 나중에 일을 할 때는 어쩔 수 없이 제가 졸피뎀을 먹었었어요. 음. 어, 자, 잠을 아예 안 자고 할 수는 없으니까. 근데 나중에 졸피뎀이, 예, 영-, 예전 영상에 있어요. 졸피뎀 위험하다고 막 쇼츠도 남기고, 어, 필름이 끊기더라고요. <laughs> 나는 분명히, 어, 수면제랍시고 졸피뎀을 먹었는데 그냥 무슨 졸리고 뭐가 없어, 없고 그냥, 잉? 다음날 되보니까, 예, 뭐 밤에 막 이상한 짓을 다 해놓은 거예요, 제가. 그래서 아, 이거 위험하구나. 그래서 졸피뎀을 당장에 끊고 그냥 잠이 안 오면 안 자는 방식을 택했는데, 근데 그때는 이제 삼십 대 중반이었으니까 버틸 수 있었어요. 그래서 젊으신 분들은 어, 수면제가 잘 먹히면은 그 도움을 한동안 받으시는 게 정말 좋아요. 근데 어차피 수면제도 아시다시피 면역이 돼요. 면역이, 면역이 돼서 내성이 생기니까 잘 안 먹히고, 그리고 이제 그거에 이제 중독이 될 수도 있고, 음. 그러면은 수면제는 수면제대로 먹는데 잠은 잠대로 못 자고 그런 상황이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진짜 이거는 뭐 나중에 영상 끝나기 전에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지만, 기본적으로 잠이 오질 않더라도 내가 이 시간에는 반드시 잠이 들어야 하는 시간에 그 시간을 정해서 누워 있어야 해요. 불 다 끄고 소리 다 끄고 그냥 눈 감고. 근데 이게 단주 초기에는 조금 많이 힘들 거예요. 단주 초기에는 그냥 수면제를 드신든 뭐라 어떻게 하든 그냥 개기셔야 합니다. 어, 어떤 식으로든 개기셔야 하고, 그, 그동안은 진짜 어, 힘들어요. 정말 힘든데 그 시간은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정말. 그, 그거는, 예, 어, 예수님이 와도 못 도와주실 거야. 어, 아, 물론 뭐 성령이 임했네 막 그러면은 또 모르겠어요. 어, 근데 그, 진짜 그런 경험이 있기 전까지는 어차피 힘들고, 어, 단주, 어, 초창기 한 삼 주차까지는 그냥 힘들어요. 그냥 감안하셔야 돼요. 아, 원래 힘든 거구나. 감안하셔야 하고, 어, 그런데 어느 정도 이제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근데 그때도 이거는 지켜야 하지. 내가 이 시간에 반드시 잠들어야 한다라는 시간을 정해서 모든 걸 다, 어, 불도 끄고 소리도 차단하고 모든 스트레스, 내가 겪어야 할 것들을, 어, 나, 나를 신경 쓰이게 만드는 모든 것들을 다 차단하고 누워야 합니다. 누워서 눈을 감고 명상을 하던, 내가 즐거웠던 생각을 떠올리던, 내가 하고 싶은 꿈을 떠올리던, 난 나중에 이렇게 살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던, 좀 건설적인 생각 쪽을 많이 하는 게 좋아요. 어. 그러면서 누워 있어야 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너무 너무 교과서 진짜 이보다 더한 어, 성문 영어나 뭐 수학의 정석보다 더 교과서 같은 이야기. 폰 갖다 <laughs> 치워두세요. 제가 요즘에 그나마 그래도 잠을 잘 드는 게 폰이 상태가 안 좋아서, 예, 배터리 충전을 항상 하고 있어요. 이거 유선전화기야. 이제 <laughs> 어, 예, 휴대폰 아닌 것 같아. 여튼 그런 식이다 보니까는 제가 이제 그 폰을 좀 멀리다 놨거든요. 충전을 해야 해서. 그랬더니 알아서 폰을 잘 안 보게 되고 잠을 더 잘 자게 되더라는 거죠, 결국에. 그건 확실해요, 정말. 그래서 그 환경 조성 되게 중요하고, 그 뭐라고 해야 할까, 하루 패턴 중에 어떤 틈이 있을 때마다 자기가 어, 한 오 분이라도 어, 눈을 감고 쉴 수 있으면은 그렇게 틈틈이 그런 걸 할 수 있으면 도움이 돼요. 어, 저는 <laughs> 주로 이제 지하철로 이동할 때, 예, 그냥 서서라도 그냥, 예, 눈 감고 쉽니다. 근데 이런 건 뭐 보통 분들 다들 하고 계시죠? 예. 근데 이게 의외로 되게 효과가 있다는 거. 어, 그래서 뭐 쉬는 시간에 뭐 화장실 가서, <laughs> 화장실 가서 진짜 오 분이라도 어, 눈을 감고 명상을, 어, 이거 너무 이야기가 이상한가? 근데 아 진짜로 근데 그 뭐지? 보통 이제 어, 단주를 시작하겠다고 하신 분들은 대부분 간이 <laughs> 예, 다 간이 상태가 대부분은 안 좋아서 피로에 쩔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중간중간 휴식을 좀 취해주는 게 정말 필요하고요. 그냥 무턱대고 하루 종일 일한, 일하는 게 젊을 때는 이제 소화가 되는데 나이가 먹을수록 왜 그러면 계속 과부하가 걸립니다. 예, 그런 거 잘 신경 쓰셔야 하고, 무엇보다도 어, 저녁 시간이 되었을 때 잠들기 한두 시간 전까지는 자극적인 거를 피해야 해요. 무조건. 뇌가 자꾸 각성을 하거든. 어, 그래서 내가 오늘은 무엇을 꼭 해야 해 하는 게 잠들기 두 시간 전에 끝내야 해요. 되게 정신력을, 내 생각을 되게 집중력을 요구하는 거라면은 잠들기 한두 시간 전에 그게 이미 다 끝나 있어야 해요. 예, 그게 진짜 중요하다. 그래서 자기 전에 운동하는 거 되게 좋지 않고, 그래서 뭐, 어, 자기 전에 반신욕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어, 미지근한 물로 샤워하는 거, 어, 되게 도움이 되고요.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게 중요한데, 예, 마음 편안하게 하는 게 제일 힘들죠. 예, 가장 힘든 겁니다. 그래서 그 생각을 잠들기 전에 하는 생각을 좀 잡아두는 습관이 되게 중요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좀 자극적인 생각들을 되게 많이 피해야 하고요. 어, 이왕이면은 자기가 생각을 할 때 가장 편안해지는 생각들을 연습을 해야 해. 어쩔 수 없어. 잠들기 전에 예를 들어서 우리 어릴 때 애들이 막 와 막 할 때 엄마들이 자장가 불러주는 이유가 뭔가요? 그죠? 다 이, 어, 편안하게 만들기 위해서. 그래서 그 음색이나 그런 멜로디나 그런 것들이 마음을 이렇게 잔잔하게 해주는 그런 효과를 이제 아이에게 주입을 시켜가지고 이제 잠을 재우는 거잖아요. 그런 걸 우리가 스스로가 해야 한다는 거지. 그래서 어떤 분은 막 수면 음악을 막, 어, 잠, 잠드는 내내, 예, 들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떤 분은 막 뭐 설교를 틀어놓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은 어, 불교 경전을 틀어놓는 분도 계시고, 그런 분들 계시죠. 예, 그런 거는 다 효과가 있어요. 그런데 효과가 그 영원하진 않다는 거, 뭐든지 언젠가는 다 내성이 생긴다는 거. 그래서 근데 그 모든 것들에 내성이 생기지 않는 건 습관입니다. 습관. 내가 그 시간에 항상 어, 곧 죽어도 내가 침대에 눕는다. 침대가 아니면 뭐 바닥에 눕든 이불에 눕던, 예, 누워서 눈을 감고 모든, 어, 나를 자극시키는 모든 것들을 차단을 하고 그걸 습관을 해야 해요. 처음에 한 일주일, 이주일 막 이럴 때는 답답하고 그래서 막 안 될 수 있어요. 그런데 그걸 일단 스-, 몸에다가 습관을 들여놓으면은 그때서부터는 자동적으로 그 시간이 되면은 어, 몸이 거기 누워서 이렇게 눈을 감지 않으면은 어, 답답하고 막 피곤하고 막 그런, 그런 상황이 오거든요. 그래서 물론 이제 뭐 하는 일이나 그런 것들이 불규칙한 분들은 좀 힘들죠. 하지만 그러니까 평범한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 평범한 알바 아니면은 뭐 일상이 평범하게 이렇게 일정한 루틴이 있으신 분들은 어, 그 방법이 일단은 가장 효과적이고 피로가 덜하다는 거, 어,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예, 일단 저도 그래서 지금까지 맨날 불면증이네 어쩌네 하면서도 이렇게 어, 꾸역꾸역 버티는 게, 예, 그런 게 큰 도움인 것 같아요. 가장, 어, 요즘에 사실 스트레스 올해 정말 많이 받았었는데 <laughs> 어, 침까지 튀었네요. 어이구. 예, 올해 정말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그랬었는데 어쨌거나 계속 이제 항상성이라고 하죠. 본래 내 상태로 돌아가려는 그런 성질, 예, 그런 것들을 제가 스스로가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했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는, 예, 저 어쨌거나 저는 출퇴근하는 사람이니까 그, 그 시간이 이렇게 반드시 그렇게 하는 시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지켜지다 보니까 이렇게 여기까지 오는 것 같거든요. 근데 이 패턴이 무너지면 저도 어떻게 건강도 마찬가지고 어떻게 무너질지 모르니까는 이걸 지켜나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겠죠. 그래서 오늘, 예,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 거. 예, 뭐 대부분의 것들이 그래요. 뭐 완벽한 해답은 없어요. 어, 만병통치약도 없고 그래. 잠은 특히 더 진짜 제가 술 끊은 지 벌써 십 년하고도 반년이 이제 지나가는 상황인데도, 예, 여전한데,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이제 이겨나갈 수 있게 해주는 거는 결국에는, 어, 내가 반드시 잠을 자야 하는 시간에, 어, 눕고 모든, 예, 외부적인 자극을 차단하고, 그 다음에 나만의, 그리고 생각을 편안하게 하, 나를 편안하게 하고 나를 들뜨게 하는 생각하면 안 돼요. 어, 들뜨게 하는 생각하면 안 되고 나를 편안하게 하는 생각, 그리고 미래에 대한 희망을 가지고 내일이 기다려지게 하는 그런 상상을 통해서 어, 명상 수련을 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을 통해서 마음을 편안하게 해서 어, 어쩔 수 없어. 누가 해주는 거 아니야. 내가 스스로 억지로 해야 해. 그렇게 해서 좀 그나마 어, 그렇게 쉬면은 최소한 잠은 제대로 못 잤더라도, 그쵸, 몸은, 몸의 피로도는 살짝 덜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좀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 겨울에 사실 잠 많이 자야 하는 겨울인데, 예, 이 겨울에도 잠을 못 자는 건 정말 괴로운 일이 아닐 수 없어요. 또 어떤 분은 어, 너무 과하게 잠이 많아져서 고통인 분들도 있으실 텐데, 잠은 잘 쓰실 때 <laughs> 주무세요. 나중에 <laughs> 어, 아쉽지 않게, 예. 억지로 잠이 오려고 하는 거를 억지로 깨는 게 최악의 행동입니다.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세요. 졸리면 자야 합니다. 예, 그러니까 그걸 기억하시고, 여러분들 괜히 졸리는데 자는 걸 막 억지로 털어가지고는 어, 수면 패턴을 잃어버리고 내 몸의 밸런스가 깨지는 그런 상황 겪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어, 최대한 저도 그렇지만 어, 최대한 많은 분들이 불면증에서 고통을 좀 덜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